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망원동에서 미트파이 전문점을 하고 있는 최은수.
최은진입니다.
저희는 이제는 빵 속에다가 고기를 넣어서 팔고 있는 파이집이에요. 이제는 일반 파이랑은 다르게 이제는 고기를 넣어서 팔고 있다는 게 좀 다른 점이죠.
목소리가 일단 크고 웃긴 걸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손님들도 사실 저희랑 비슷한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개그 욕심이 살짝 있긴 하거든요.
네.
근데 손님들도 가끔 개그 욕심 생겨가지고 저희 웃기려고 하는데 웃기면 서비스 나갑니다. <laughs> 웃긴 게 최고예요.
네, 콜라요.
<laughs>
저는 셰프로 이제 뉴질랜드에서 10년간 일해왔기 때문에 요리를 맡고 있고요.
저는 이제 뉴질랜드에서 이런 체인점을 관리하는 그런 관리팀에서 일을 했어가지고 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처음에 이거 시작할 때는 20, 30대 이제 남자분이 주였고요. 이 비프파이 맛을 제일 좋아하고 이 빠른 저의 시스템을 좋아하는 그 타겟들이기 때문에 저희는 30대 남성들이 저희 타겟층이었었어요.
그것 때문에도 싸웠어요.
<laughs> 그것 때문에.
<laughs> 자꾸 30대가 마케팅 축이라는데 나 속으로 아, 다 좋아야지 뭐 30대 마케팅, 전 마케팅을 아예 모르니까 그것 때문에 <laughs> 맨 처음에 싸웠는데 이제는 이해가죠.
<laughs>
아, 언니가 마케팅을 자꾸 시작했구나.
타겟층이 있어야지 그 가격대가 나오고 이제 좀 그에 맞는 서비스를 해야지 오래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30대로 잡고 동생이 이제 많이 싸웠죠. 뭐라고 하면서 우리는 전 연령층이다. 근데 그때 당시에 그냥 알았다 했죠. 미안하다고. <laughs> 30대 아니라고. 근데 제 마음속에서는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30대예요.
하지만 저희는 모든 연령을 좋아한다.
네.
<laughs> 자매가 장단점이긴 하죠.
네, 자매가 장단점이죠. 정말 다른 분야에 이렇게 자매가 다른 분야인데 또 같은 분야거든요. 같은 분야에서 살짝 다른 분야를 이제 성격이랑 성향으로 밸런스를 맞추긴 힘들 것 같은데 저희는 이 밸런스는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장점은 일단은 자매니까 <laughs> 30년 넘게 같이 살았으니까 이제는 서로 잘 알고 이제는 피해야 되는 것도 알기 때문에 되게 쉬웠죠. 쉬웠고 분야 자체가 딱 들어맞았던 것 같아요. 저는 셰프였고 또 언니는 이제는 프랜차이즈 관리팀이었으니까 이제는 가게를 운영하는데 다른 곳보다는 엄청 쉬웠죠. 쉬웠고 단점은 진짜 자매니까 많이 싸우는 거. <laughs>
네, 살짝 그 비즈니스 선에서 감정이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근데
네, 근데 이제는 두 명에서 이제 저희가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언니도 이제는 요리를 해야 되는 게 맞긴 해요. 저를 도와서. 왜냐면 언니가 서비스만 해버리면은 저는 엄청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언니도 해야 되는데 언니가 요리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되게 힘들죠. 솔직히 말하면 <laughs> 처음부터 알려줘야 되는 거니까 이제는 속으로는 왜 저렇게 하지? 이러는데 좀 참으면서 하는 게 있죠.
네.
그게 단점이죠.
열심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모르는 걸 <laughs> 어떡해. 근데 맨날 욕먹고 그냥 언니로서 그냥 이런 감정선들, 제가 이제 관리팀에서 일하다 보니까 제가 지시하는 게 조금 익숙한 상황이긴 한데 제가 못하는 거를 배워 나가야 된다는 게 힘들기는 하죠.
파이는 한 번도 해본 적 없고요. 빵 경험 아예 없습니다. <laughs> 저는 일식이랑 양식 전문이었습니다. 근데 언니가 갑자기 파이를 먹고 싶다고 해서 네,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일식 쪽에 이제 일식 쪽 관리직에서 일을 하긴 했지만 아무래도 관리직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만 다르다 뿐이지 관리하는 방법이나 그런 유형은 똑같아가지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관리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언니가 갑자기 파이집을 하자고 하길래 되게 망설이기도 하고 부담이 되게 많이 됐어요. 왜냐면 어쨌든 제 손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고 제가 맛을 내야 하기 때문에 실패를 하면 솔직히 부담이 커지잖아요.
베이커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주종목들이 아니에요. 일단은 일식이나 양식 쪽으로 셰프를 했었고 저도 이제 관리를 한 거는 일식 쪽이었기 때문에 베이커리는 솔직히 이제 처음 시작하는 분야긴 했었는데 저희가 여기 와가지고 뉴질랜드에서 이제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미트파이를 찾게 됐을 때 정말 미트파이가 희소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했고 솔직히 전문적인 베이커리나 아니면 빵 만드는 기술보다는 속 안에 이제 담겨져 있는 필링이 중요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뉴질랜드에서도 같이 일했던 경험이 있었을 때 이제 동생이 메뉴 개발을 하고 그랬을 때 이제 얘가 얼마나 맛을 잘 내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대중적인 맛을 얼마나 이제 잘 만들어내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결심하는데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비프파이가 일단은 제일 오리지널 맛이에요. 뉴질랜드나 호주에서도. 그래서 저희도 비프파이에 이제 제일 많이 신경을 썼고,
네. 그 풍미가 다 느껴져요. 막 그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 막 토마토 습 향이 나면서 막 소고기 우려낸 맛이 나면서 막 버터 향 싹 올라오고 감자 싹
이게 따로따로 놀 수도 있는 느낌이잖아요. 소고기 냄새, 토마토. 이게 좀 약간 상상이 안 가는데 저희 비프파이 같은 경우는 이게 쫙 감칠맛 쫙.
풍미가 쫙.
네. 그래서 판매율도 아무래도 다른 파이보다 2배는 돼요.
네.
압도적이에요.
호불호 엄청 갈리거든요. 근데 판매량이 1위입니다.
네. 3번 드시면 무조건 중독돼요.
네, 진짜. 욕하시면서 오는 어머님들도 많으세요.
아짜!
아짜! 이러는데 다음에 <laughs> 오셔가지고 비프파이 내놔! 이러면 네! 이러고서 다.
아무래도 향, 네.
향신료죠. 저희는 타임이라는 향신료를 쓰고 있는데 이 향신료 자체가 이제는 한국인들이 많이 접하지 않았던 향신료이기 때문에 좀 거부감이 많이 있긴 해요. 근데 저희는 차별화를 두고 싶어서 네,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리고서 향신료를 일단은 잘 사용하다 보면은 정말 그게 풍미가 원래 음식보다 풍미가 더 잘 나타날 수 있는 음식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향신료 사용하는데 이제 저희가 많은 고민 끝에 결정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엄청 심하셨죠. 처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오픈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한 통의 전화가 온 거예요. 전화가 왔는데 이제 손님이 셰프로 오래 일하셨는데 음식이 상한 것 같다고. 식재료들에서 냄새가 나고 막 상한 맛이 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맛이 타임이거든요. 향신료거든요. 그때는 솔직히 아, 이거 괜찮을까 생각은 했는데 저는 포기 안 했어요.
네. 타임이라는 향신료 자체가 흙맛, 쇠맛 이렇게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미 뉴질랜드에서 익숙해져 있는 향신료여가지고 사실 잘 못 느낀 점도 있기는 해요. 타임이란 향은 느껴지지만 그렇게 이제 거부감은 없었는데 저희가 이제 이 타임이라는 향신료를 쓰고서 손님들한테 이 음식을 제공을 했을 때 정말 호불호가 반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를 익숙하게 외국에 다녀오신 분들은 아, 맛있다 이렇게 해주시는 반면에 한국에서 이제 생활하시고서 한국 음식에 익숙하셨던 분들은 흙맛 난다, 쇠맛 난다 이렇게 해가지고 호불호가 처음에 이제 사업 초기에 많이 갈렸었어요.
파이를 처음 먹거나 아니면은 그 태국 음식이나 베트남 음식 같은데 이제는 그 뭐냐 고수, coriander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게 저도 처음에 진짜 거부감이 심했거든요. 저희 가게를 찾아주시는 손님들도 처음에는 그렇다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고 이게 또 이제 중독이 되면은 되게 매력적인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네, 포기 않고 그냥 맛에 더 신경을 썼지 향신료는 포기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서 향신료를 포기하지 않는 대신 이 반의 고객층을 잡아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제 한국 입맛에 잘 맞는 크림 스프 같은 치킨 파이나 아니면 양송이 파이로 마일드한 맛을 개발해서 그 손님들이 처음부터 이제 단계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으로 시도하게 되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 저희는 음식점을 운영하기 때문에 당연히 음식의 맛이 기본적으로 밑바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저희가 아무리 좋은 이제 가게 운영 방식이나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해도 음식의 맛이 이제 안 맞고 손님들이 싫어하시게 되면은 다시 손님들을 재방문하게 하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음식의 맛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에는 저희는 이제 코로나 시국에서 좀 레스토랑이나 그런 데에서는 제한이 많이 두어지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그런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이제 이 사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보완을 해가지고 포장을 주로 이제 하는 사업이었기 때문에 지금 다행히도 코로나 이제 4단계가 있어가지고 많은 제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한 거의 없이 포장 업무를 주로 하고 2인으로 운영을 하고 수익을 내고 있어요.
웃자 항상. 힘들어도 손님 앞에서는 웃자. 이게 좀
네.
약속? 잘 지켜지고 있나요? 네.
네.
저는 솔직히 많이 힘들잖아요. <laughs> 언니가 웃고 이젠 저는 뒤돌아 있죠. <laughs> 안 보여드립니다.
네.
힘든 모습을.
목소리는 웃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얼굴은 어떻든. 제가 웃으면 되니까요. 전 항상 웃어요.
맛있는 서비스.
맛있는 서비스. 저희는 네, 망원동 빨간집, 그리고서 이 미트파이 집을 처음에 오픈했을 때 되게 중점을 많이 뒀던 게 경험이에요.
빨간 집.
이제 외국에서 생활하셨던 분들도 여기 와서 이제 그때 느꼈던 경험을 느끼실 수 있고, 그리고서 외국에 가보지 않으신 분들도 저희 음식이랑 뭐 이런 인테리어나 저희 서비스나 이런 거를 보고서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아, 좋은 경험했다. 이 집에서 나오면은 좋은 서비스를 받고 좋은 기분이었다. 이런 집이 되고 싶죠.
훌륭해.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네, 일단은 저희가 미트파이라는 아이템을 선정을 하게 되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아이템을 선정하고서 타겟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가게를 알아보고서 소상공인의 그 상권 분석이라는 그 시스템이 있어요. 그거를 이용하시면은 이제 이 주위에 어떤 분들이 사시는지, 연령층이 어떤지 이런 거를 잘 알아보실 수 있고, 주위에 어떤 가게들이 얼만큼 이제 평균적으로 매출을 내고 계시는지 그게 데이터로 잘 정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아요. 네, 지금 본 가맹거래법 통과가 됐고 이제 본사 구축을 하고 이제 가맹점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저희 처음에 사실 이 프랜차이즈를 이제 염두에 두고서 이 가게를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이 코로나 시국에서 제일 적은 자본으로 적은 인원으로 타격 없는 그 운영 방식이 어떨까라고 했을 때 그거를 접목시킨 게 이 웅파이라는 브랜드거든요. 저희가 이제 주제넘게 이렇게 어떤 분들한테 창업에 대한 조언을 드리기에는 조금 좀 무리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만약에 저라면 그 창업하실 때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연락이 오세요. 근데 저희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많이 간과하시는 게 돈 있고 카페를 차리면 되지 이런 생각으로 그냥 무작정 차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저는 일단은 이것도 경영하는 외식 경영 중 하나니까 정말 많은 조사와 아이템에 대한 자신감, 그런 모든 거를 다 이제 수익성 이런 거를 많이 조사하고서 그 다음에 창업 전선에 뛰어드셨으면 좋겠어요. 기본적인 데이터가 있어야지 어느 정도 이거를 예상을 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희는 아무래도 네, 궁극적인 목표는 맛있는 서비스를 담다가 이제 저희 목표였고, 큰 목표와 장기 목표는 미트파이의 한국에서의 대중화예요.
더 많은 손님을 보고 싶습니다.
열심히 이제 대중적으로 널리 소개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다행히도 많은 손님들이 사랑해 주시고 해가지고 이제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습니다.